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 괜찮아요. 이런 눌림과 하락은 기분 좋은 하락이다. 이 얘기는 하락이 아니라 조정이라는 얘기겠죠. 자, 이런 차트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딱 하나입니다. 그게 뭐냐? 이러한 double top을 만들고 하락하는 경우의 수. 그러면 double top 얼마예요? 이백사십 원이죠. 지금 가격에서 이백사십 원 일 차 목표 가격으로 잡고 단기 타점을 공략하면 된다. 여기에 상승 추세, 반등 파동에 대한 되돌림, 겹치는 구간을 분석을 한다면 이탈 손절로 우리가 손익비 좋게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매매 전략을 잡는다면 우리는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 공략하는 방법, 매매 타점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은 홀더분들이 많이 계세요. 홀더분들도 어떻게 해야 시장을 이겨낼 수 있을까? 저 역시 도지코인을 팔십삼 원에 일억 매수해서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는데요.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도지코인에 대한 이해도와 이슈, 차트 분석의 적중률이 높다는 뜻이고, 우리 홀더분들 이번에는 이러한 수익을 놓치지 않도록 장기 투자 관점, 물량을 모아야 되는 구간 지금처럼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바라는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먼저 보시면 이캐시 약 오천만 원 매수했고 아카시 네트워크 약 수익권 마무리를 했습니다. 항상 믿고 함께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반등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처럼 저는 모든 매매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항상 함께하고 있는데요. 추천 종목 오월 수익 놓치신 분들 우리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오월 일일 십이 코인을 추천드리고 이때 당시에 비트가 조금 빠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구독자분들도 계속 놔두나요? 손절 하락 잘 버텨준다 흔들리는 분들이 여러 계셨죠. 그렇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단순한 조정에 손절하지 마셔라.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오월 삼일 금요일 헤데라 코인을 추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함께 해주셨죠. 역시나 반등, 맥점, 수익 제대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세이코인까지 하루에 두 종목 추천드리면서 역시나 안전하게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 매일매일 수익을 연결시켜 드리고 있으며 어제 오늘 아침에 들어오신 분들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조정에서 손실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매매를 하면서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하신다면 이번 불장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소통방에 인원이 많이 있는 관계로 한 달에 백 명 입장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월말에는 항상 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통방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도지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단기 상승 추세선 살아있죠. 이걸 통해서도 매매하기에도 정말 쉽고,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딱 하나, double top을 만들고 하락하는 경우의 수. 그러면 추세선과 반등 파동에 대한 되돌림, 매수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제대로 공략한다면 일 차 목표 가격 얼마? 이백사십 원까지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가져갈 수가 있다. 이러한 급등, 지금같이 시장 난이도가 높을 때 너무나 소중하죠. 자, 이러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타점 오늘 공략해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조금만 더 집중을 해주시고 말씀드린 대로 반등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연결해 봤을 때 지금 영 점 오 되돌림 저항을 맞고 있어요. 저항이죠. 오늘 뭐 양봉 나왔다, 지금 저점 지켜주고 있다고 해서 영 점 오 되돌림 돌파할 거다 이렇게 보면 절대 안 됩니다. 저항이 나오고 있다면 저항이 나오고 있구나. 시장을 이성적으로 판단할 줄 알아야 돼요. 고집 부리고 우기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영 점 오 되돌림 저항 나오죠? 그러면 통상적으로 어디까지 눌릴 수 있느냐? 육일팔 되돌림까지 눌릴 수 있다. 그런데 육일팔 되돌림에 뭐가 있어요? 단기 상승 추세선이 겹쳐져 있죠? 그러면 여기서는 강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낮다, 높다. 그러면 이 구간을 기점으로 우리는 매수 타점을 좁혀서 공략이 들어가면 된다. 자, 도지코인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백구십오 원에서 이백이 원 여기서 잡고 백구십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절, 손익비 괜찮죠? 추세와 되돌림 공통 구간 타점을 공략하자. 영상 시작하자마자 알려드렸죠? 제가 하는 매매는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들께서 매매 경험만 쌓으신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런데 혼자서 매매를 하다 보면 조금 헷갈릴 때가 있어요. 어라, 메타가 되돌림을 이때는 이렇게 연결하라 했는데 거래량 뭐 어쩌고 저쩌고 했었는데, 이런 경우가 아직은 나옵니다. 매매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 이러한 시행착오는 괜찮아요. 당연한 겁니다. 꾸준히 공부하시고 소액으로 매매 경험을 쌓다 보면 저와 같은 시드 수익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구간에서 매수만 하고 까먹지 마시고 매매 복귀까지 저와 함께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신규 진입 정리 끝났고 우리 홀더분들 시장을 어떻게 이겨내야 되느냐? 간단합니다. 백팔십오 원을 지키면 돼요. 제가 박스권 관점이다, 여기서는 다 필요 없고 박스권 관점 유지하겠다, 이거 언제부터 말씀드렸죠? 이 주 전부터 말씀을 드렸죠. 자, 박스권 이탈했을 때 차트를 확대를 해보면 이탈 나왔어요. 그죠? 그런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복마감이 백팔십오 원 위에서 만들어지면 괜찮다. 복마감이 정확하게 백팔십오 원 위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거는 박스권을 지켜줬다. 지지를 받았다. 그리고 아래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매수세까지 확인이 됐죠. 긍정적인 차트가 오히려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기에 관점 유지하겠다. 박스권 지켜보겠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저번 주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고, 이 차 매수 물타기 타점은 역시나 백팔십오 원 여기서 잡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그런데 내 평단이 이백삼십 원 이상인 분들만 백팔십오 원에서 이 차 매수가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백이십구 원 이하인 분들은 이 차 매수는 금지. 조금만 더 차분하게 기다리자. 왜? 여유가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정확한 대응 방법 평단가에 맞춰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메타야 어쩌란 거냐, 뭐 물타라고 말라고 어떡하라고 이런 분들은 그냥 교육방 들어오세요. 교육방에서 매매 신호부터 어떻게 매매를 해야 시장을 이겨내는지 종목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 실력을 입증하기 위해서 소통방 내용 빠르게 오픈하겠습니다. 오월 일일 리플, 오월 이일 도지코인, 그리고 같은 날 니어 프로토콜, 오월 삼일 골렘코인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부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드리는 것은 물론 비트코인 일일 브리핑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앞으로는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 수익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삼 일만 입장을 해 계셔도 급등 수익 정말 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참여 희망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수익이 급하시거나 손실 중인 종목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정말 괜찮아요. 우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이번 상승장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